안녕하세요, 켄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일전에 설 패키지 출석 체크를 산 적이 있거든요. 요걸 왜 샀냐면 요 오늘 이제 받은 건데 희귀 등급 카드 선택권을 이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왜 요거를 구매했냐면 이제 컬렉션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는데 어, 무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사실상 요 변신과 어, 마법 인형 컬렉션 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통해서 그나마 한 개라도 더 올려볼까 이제 구입하게 되었고요. 어, 저와 비슷한 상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마 있으시라 생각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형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고 요 변신에서 가스트로드를 통해서 원거리 명중 일을 올리려고 합니다. 한번 선택해 보고 이제 한번 올려 볼게요. 현재 이렇게 선택해서 어, 아이템을 또 클릭하면은 이렇게 원거리 명중 플러스 일을 챙겨갈 수가 있, 고요. 어, 무과금으로 하다 보니까 다소 어려움이 조금 있는데 어, 무과금 유저분들도 하시다 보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스펙업하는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